야, 진배.
응?
나 이거 한 입만.
이거?
응.
응. 응. 응.
야, 천사, 한 입만.
싫어, 다시 사 먹어.
아, 빡세네, 빡세. 어머니한테 연락 안 드려도 되냐?
드려야지.
어머니 아직도 많이 빡세? 야, 수능도 다 끝났는데, 어? 좀 놀면 안 되냐, 천사?
아, 천사라고 자꾸 부르지 말라고. 엄만 뭐 여전하시지.
에휴, 이 불쌍한 새끼. <laughs>
아, 나 가봐야겠다. 간다.
아,
그래 가. 아, 야, 오늘 월요일이지?
응.
우리 수요일 날 성남대 발표인 거 알지?
야, 진심? 와, 개 까먹고 있었다.
야, 그걸 까먹냐.
아, 나 성산대도 떨어지면 큰일인데. 씹을래?
됐다. 너나 먹어라.
야, 그럼 그때 같이 발표 확인하실?
뭐 그러든지.
천사는 그때 발표 없나?
천사 아마 사무대 발표 있을걸? 왜? 부를까?
응? 야, 나 배터리 없다. 네가 전화 좀.
아씨, 충전 좀 하고 다니지, 씨.
뭐야? 야, 얘 전화 안 받는데?
야, 또 폰 압수당한 거 아니야? <laughs> 아휴, 아니다. 내가 남 걱정할 때냐. 내 인생이 제일 급한데.
그래 병신아, 왜 상황에서 쓰냐? 이게 될 것 같아?
개새끼야, 뒤질래? 아, 나 여기 진짜 떨어지면 갈 데 없다고. 야, 진백.
응?
내가 만약에 집에서 쫓겨나잖아. 그러면 양아들로 삼아주면 안 되겠니?
야 명식아, 우리가 친구잖아.
응. 응.
근데 꺼져.
알았어. 그러면은 양아들은 꺼질게. 그러면 머슴은 어때? 머슴.
머슴. 콜. 진짜 콜.
너 진짜 눈 그렇게 뜨지 마.
야, 내가 진짜 반 죽여줄 수 있어, 진짜.
죽고 싶어?
미안.
반으로 접어줄까?
미안.
넌 날 존나 부려먹을 것 같아. 존나 무서워.
당연하지. 당연하지.
야, 근데 경영학과는 뭘 배우냐?
경영학과는 일단 너 머리로는 이해 안 되는 거? 집에나 가자.
짜증나네. 공서대 죽이지.
야, 봐봐. 성공해서 저런 데서 살면 어떨지, 모두가 나를 부러워하면 어떨지. 야망을 가져라 명식아.
어우 씨. 목 아파. 아.
같은 대학, 같은 과에 지원했다고?
네.
떨어져.
네?
누가요?
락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떨어지는 게 보여. 그 사람은 반드시 떨어져.
락이요? 뭐 락앤롤?
떨어질 락. 가지고 있는 사람은 반드시야. 반드시 떨어져.
아씨, 돈만 날렸네. 뭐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야, 라켈로는 말이 되냐?
아씨, 뭔가 찝찝한데. 내가 떨어지면 어떡하지?
아, 왜?
아, 아니다. 딱 봐도 상술이네.
그래, 집에나 가자.
어.
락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떨어지는 게 보여. 그 사람은 반드시 떨어져.
그래서 아침부터 왜 불렀는데?
그냥 나는 뭐 하고 싶은 것도 딱히 없고 되고 싶은 것도 딱히 없고 착잡해서 그러지.
에휴.
야, 진뱅, 너는 벌써 대학 합격한 데 있지?
있지, 경세대 경연.
야, 그럼 됐네.
되긴 뭐가 돼?
아니, 경서대 합격한 거 잘 됐다고 그거. <laughs>
나는 성산대 가고 싶은데?
어?
충관대 표정이 왜 그러냐? 빨리 나와.
그 어제 무당은 그냥 되도 않는 소리겠지?
왜? 상술이라더니 쫄리냐?
쫄리긴 병신이. 내가 왜 쫄려?
아님 말고.
니는 믿냐?
나? 글쎄. 락을 가지고 있다라. 어떻게 해야 떨어진다는 거지? 락이 쓰여진 걸 가지고 있으면 되려나?
천사 전화네. 바꿔 올게.
어. 떨어질 락. 잠깐만. 씨발. 나 어제 오늘 뭘 많이 떨어뜨린 것 같은데?
어, 천사.
진우 저 새끼는 딴 데도 붙었으니까 괜찮겠지? 아씨, 락이 쓰여진 거. 아, 어제 무당이 준 종이 버리지 말걸. 내가 쓰면 되겠네. 아, 그래? 락을 항상 어떻게 쓰나? 아씨, 락, 락, 락? 돌? 미안하다, 진우야.
야!
지금이 기회인데 그냥 떨어뜨리자.
뭐하냐 너?
아무것도 아니야.
왜 이래 이거?
왜 이렇게 빨리 왔어? 뭐, 너, 몰라 이 새끼야.
아니, 뭐였냐고.
너 사귀는 줄 알았네. 이런 무슨.
그만 좀 찡찡대.
너야 무슨 벌칙 찍어대다.
아, 그만 찡찡대라고.
뭐? 뭐해?
No pain no gain 새끼야.
노페 뭐?
아, 진짜 대학 가려면 그것도 몰라? 지금은 힘들어도 나중엔 얻는 게 있겠지.
아우, 뭐라는 거야, 주신이.
아, 기죽지 말라고. 간다, 빨리 와.
어, 알았다. 고맙다, 새끼야. 어, 어머니한테 뭐라고 왔냐?
PC방 가는 거 절대 아니라고. 아, 나 오늘은 못 가. 엄마가 의심해.
오케이. 몇 시냐?
지금? 58분.
야, 11시 되면 동시에 보는 거다. 먼저 보면 안 된다.
아, 알겠다고.
제발! 엄마!
어? 어, 우리 둘 다.
축하한다.
아, 망했다.
어? 뭐야? 야, 천사, 니도 성산대 썼었냐?
어, 너네랑 같이 가려면. 아, 사무대 발표도 봐야 돼. 제발. 야, 뭐 하는 거야? 아니, 뭐 하냐고!
야, 천사. 아니, 철락아. 너 이름 락자가 떨어질 락이냐?
엄마가 나 하늘에서 떨어진 천사라고. 하늘천에 떨어질 락. 아, 지금 이게 중요해?
아, 네가 락을 가졌구나.
아, 사무대도 떨어졌어. 아!
지금이 기회인데 그냥 떨어뜨리자.
영식이랑 발표 같이 할 건데 너 올 수 있으면 와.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
아, 올 수 있으면 와. 성산대가 낫겠지?
당연하지. 경서대보단 성산대가 더 낫지.
그치? 성산대가 낫지?
응, 그렇지.
아, 그래도 사람이라 혹시 모르는 거니까. 아, 일단 알겠어.
응응.
이따가 보자. 아.
뭐라는 거야, 주신이.
아, 기죽지 말라고. 간다, 빨리 와.
알았다. 고맙다, 새끼야.
대학교도 같이 가고 싶었는데.
자주 만나면 되지. 천사, 너무 슬퍼하지 마라.
그래, 대학 가기 전에 우리 셋이서 여행이나 가자. 얘기했잖아.
여행? 진짜지? 진짜 여행 가는 거지?
아.
야, 천사, 난 안 보이냐?
뭐, 안 보이는데?
안 보이냐? 이래도 안 보이냐고 이 새끼야.
아이, 뭐해?
잡아봐, 잡아봐, 잡아봐. 김진우 방, 김진우 방패, 김진우 방패, 김진우 방패.
아, 뭐해? 아.
호호호호호, 이 개배자 새끼야.
아씨. 야!
이 새끼 이로 걸어버릴 거야. 이로 걸어버릴 거야. 이 새끼야, 일로 와, 일로 와, 이 개새끼. 일로 와. 아.